안녕. 안녕.
안녕하세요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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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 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 저는 16살 힙합 전공 백서연입니다. 저는 현재 원하는 예술고등학교를 가기 위해 입시를 하고 있는 중입니다. 최근 활동으로는 5개월 동안 준비한 퍼포먼스를
5 and 6 and 7 and 8.
피곤하지만 또 다시 오늘은 영등포를 가거든요. 영등포로 가서 촬영을 하고 네, 촬영을 합니다. 3시간 동안 촬영을 했어서 계속 반복되는 동작에 좀 힘들었던 점도 있었지만 막상 영상이 올라오고 나니까 정말 정말 뿌듯했던 것 같습니다.
I testified, my mama cried. Black people died when the other man lied. See the TV, listen to me, double trouble. I overhaul and I'm coming from the lower level.
네, 아까 위에 말씀드린 퍼포먼스로 저희는 지금 2차 예선의 장소에 와 있는데요. 대회를 하루에 2개나 나갔었는데요. 그때 하나는 인기상, 하나는 은상을 탔어서 조금 더 노력해야겠다는 생각이 들었지만 그래도 다들 너무 잘한 것 같아서 뿌듯했습니다.
오늘 뭐 하러 왔어요?
오늘은 전문반 촬영하러 왔습니다.
아, 꺼졌어요?
왜 스트레치 안 합니까? 저희 후레쉬를 들고 찍어서 후레쉬가 잘 보이게 하려고 일부러 어두운 곳에 왔습니다. 다시 전문적으로 배워보고 싶어서 이 퍼스트 댄스 학원에 오게 되었는데 퍼스트 댄스 학원에서는 힙합이 필수로 꼭 들어야 하는 장르여서 힙합을 들어보니까 정말 정말 재미있고 한 시간이 너무 빠르게 지나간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. 저는 다른 장르도 배워보곤 했지만 힙합 수업이 있는 요일은 계속 기다려지는 그런 생각이 들었고 힙합 영상을 더 찾아보게 되었고 그리고 관심이 더 생겨서 저는 힙합 전공을 선택하게 되었습니다. 네, 저의 춤의 장점은 저는 힙합에 끊기고 파워풀한 스타일도 정말 정말 좋아하지만 제가 더 추구하고 더 잘하고 싶어하는 스타일은 흐름이지 않나 싶습니다. 예고에서는 학교 수업 때 춤을 더 배울 수 있고 춤을 더 알아가는 그런 시간이 많다고 생각하였고 그 같은 과 친구들과 선의의 경쟁을 하면서 여러 가지 활동도 하고 실력도 더 쌓을 수 있고 제 마인드도 다시 생각할 수 있는 그런 계기가 될 수 있을 것 같아서 예고가 가고 싶습니다. 제가 예고에 가기 위해 지금 준비하고 있는 과정은요. 저는 꾸준한 식단과 운동으로 체력을 키우고 작품 연습과 프리스타일 연습도 매일 단 하루도 빠지지 않고 연습하고 있습니다. 작품 연습은 1시간을 기준으로 하자면 20분은 제가 안 되는 동작과 더 완벽하게 퍼펙트하게 할 수 있는 동작의 디테일을 맞추고요. 그리고 저는 그 남은 시간에는 계속 런을 돌리는 시간으로 1시간을 소중하게 사용하고 있습니다. 네, 제가 입시의 다짐은요. 예고를 꼭 붙자입니다. 사실 조금은 힘들지만 그래도 여기 학원 아이들과 친구들과 언니 오빠들과 서로 다독여주면서 이렇게 연습을 하니까 괜찮은 것 같습니다. 지금 현재 중3인 저는 가장 큰 목표가 예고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저는 예고를 꼭 붙자라는 마음으로 연습을 계속하고 있습니다. 지금 입시를 같이 하고 있는 친구들에게 지금 다들 너무 고생하고 있는 거 서로서로 알겠지만 그래도 더 열심히 해서 각자 자기가 원하는 예술고등학교를 꼭 갔으면 좋겠어. 화이팅!
화이팅!